네, 이진숙 씨.
어?
네, 이진숙 씨에게 묻습니다. 네.
아까 위원 잠시 아니 하지 잠깐 칠 분에서 다시 시작하고 가만히 계시죠.
아까 그 최민희 위원장의
제가 지금 하려고 세우는데
이진숙 씨에게 묻겠습니다.
김우영 의원님, 이진숙 위원장으로 해주십시오.
그건 제 마음이에요. 전 그 뇌구조가 이상하다라는 발언에 대해서 모욕감을 느꼈다고 하시던데 종군 기자 출신이라고
시작하세요.
네, 만약에 저한테 이진숙 씨라고 하면 저도 김우영 씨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까? 아니, 제가 묻는 것에 답변하세요. 종군 기자십니까? 네, 그렇게 하세요. 종군 기자 출신이죠.
네,
그리고 본인이 언론인으로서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경험이 전쟁터의 그 참상을 기록하고 보도했던 사실이라고 말씀한 적이 있죠.
그렇습니다.
네. 종군 기자 출신이 일제하의 종군 위안부의 강제성에 대해서 답변할 수 없다 라는 답변 자체가 본인의 정체성과 관련해서 본인 스스로의 경험과 삶을 부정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마치 사상 검증하듯이 그런 질문을 했기 때문에 제가 답변할 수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사상 검증이 아니고 대한민국의 헌법 정신을 가지고 공직자가 국민을 위한 봉사를 할 수 있겠느냐라는 가장 기본적인 질문입니다.
아니, 그러시면 김우영 씨는 윤미향 씨 사면에 대해서
중단하세요.
자,
말씀하신 적 있습니까?
아, 세우세요.
당신은 나한테 질문할 자격이 없습니다. 답변하셔야지.
아니, 마치 저를 죄인
세우세요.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취조하듯이 말씀하시면 저도 못 받겠습니다.
종군 기자가 전쟁터에서 사람이 죽고 다치고 인권이 말살되는 장면을 취재한 사람이 일제에 의한 강제 위안부 동원 이 사실에 대해 답변하지 못한다는 것이 공직자의 자격이 있는 거냐라고 방통위원장이 질문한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답변할 수 없다. 자, 또 하나 질문할게요. 작년 팔월 십사일 날 제가 질문을 했습니다.
잠깐만요. 김우영 의원님. 김우영.
인사청문회 시절에 이갑산이라고 하는 범사련 회장으로부터 전화를 받았느냐?
아, 잠깐 계세요.
라고 제가 질의를 했죠. 전화 받았다고 했죠.
전화 안 받았다고 했습니다.
여기 회의록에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이진숙 증인님, 인사청문회 때 위안부 강제동원건에 대해서 강제성에 대한 질문을 하니까 논쟁적 사안이라 답변을 못하겠다 한 적 있죠. 라고 제가 물었고, 그 후에 혹시 범사련의 이갑산이라는 분 아십니까? 라고 했더니 증인 이진숙은 네 라고 했고, 그 다음에 청문회의 답변에 대해서 말 바꾸는 거 보세요.
예, 안, 압니다.
그분으로부터 전화 받은 적이 있습니까? 했더니 안부 전화는 받았습니다. 안부 전화했습니까? 했더니 예. 그분이 왜 전화를 했는가? 제가 들은 정보가 있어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분은 물론 보수적인 시민단체에 속하지만 이진숙 증인이 청문회 때 위안부의 강제동원에 대해서 답변한 걸 거부하는 걸 보고 분개해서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 네? 그랬더니 그 답변을 할 수밖에 없었던 입장이 모처로부터의 특정한 용산입니다. 용산. 그쪽 분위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런 답변을 했다라고 이진숙 증인이 이갑산 씨한테 말했어요. 제가 말하는 뇌 구조가 이상하다, 거기에 모욕감을 느낀다라고 하는 당신이 우리 국민들의 피 맺힌 일제 식민지 시대에 우리의 꽃다운 처녀들을 강제 동원해가지고 성노예 만든 사건에 대해서 답변을 못한다? 그게 공직자로서의 정상적인 판단입니까?
사,
거기에 대해서 지적한 걸 가지고 모욕감을 느껴요? 국민들이 느낀 모욕감은 뭐고, 그만. 그리고 윤석열로부터 방통위원장이 돼가지고 엠비씨 장악, 방송 장악, 그 기도하다가 실패했으면 윤석열의 퇴장과 동시에 임무를 종하고 가라고. 왜 거기 앉아있어요, 거기?
제 임기입니다. 법적인 제 임기입니다.
자, 티비조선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통일교 주최 공식 행사 여섯 건에 대해서 송출료 회당 일억씩 받고 중계, 녹화, 방송을 했어요. 자, 통일교 측의 건진법사라고 하는 김건희의 측근이 엠비씨를 없애려고 한다, 윤석열이가. 그런 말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캄보디아 오디에이 사건 등 각종 로비를 통일교가 건진법사를 통해서 했어요. 그렇게 방송의 공공성과 공익성을 훼손하는 일들에 대해서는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고 침묵하고, 그러니까 방송의 독립성과 공공성을 지키겠다고 그 자리에 앉아있으면, 음? 뭐 신용이라도 해야지. 한 게 뭐 있습니까? 우리나라 건전한 상식을 가진 시민들의 입장에서 통일교가 권성동 씨한테 돈 주고 김건희한테 로비하고 방송에 개입하고 그런 사정을 알고 있었어요? 몰랐어요?
몰랐기도 하거니와 지금이라도 조치를 취하기 위해서는 상임위원 다섯 명을 맞춰주십시오.
공직자면, 공직자면 국민의 공공의 이익에 맞도록 사태를 파악을 하고 조치를 취하고 국민의 권리를 구제하기 위해서 일을 해야지. 앉아가지고 도대체 뭐 무슨 전사예요? 무슨 뭐 아니 대한민국 방송통신위원회가 이진숙을 위해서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의 방송 독립과 발전을 위해서 본인이 한 게 뭐 있습니까? 엠비씨 노조 노영방송이라고 탄압하고 윤석열 명 받들어가지고 제가 그때도 표현했죠. 헛짓거리 했고 헛짓거리라고 하니까 그게 뭐 모욕된 말이라고? 그러면 그게 바른 행동이에요?
헛짓거리라는 말은 모욕성 발언입니다.
그걸 방송의 공적 도구를 가지고 개인의 사적인 정파적 이익을 추구하고 시청자의 주권을 능멸하는 것이 모욕이에요. 종군 기자가 전쟁의 참상을 기록한 걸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는 사람이 종군 위안부를 부정하고 거기에 대해서 지적하는 국회의원의 직익을 고소를 해? 뭘 잘한 게 있다고 떵떵거리고 말이야.
잘한 게 있다고 떵떵거린 것 없고 종군 기자로, 기자로 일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기자 정신을 살려서 민족의 이익을 위해서 봉사를 할 생각을 해야지 어디다 대고 종군 위안부를 부정을 해요.
사실 이 상황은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사실은 이진숙 위원장은 이 자리에 개인이 아니라 위원장으로서 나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진숙 위원장이라고 부르는 것은 개인에 대한 존중도 있을지 모르나 방통위라는 기관에 대한 예의를 지키기 위해서 하는 것이라 어, 김우영 위원님께 이진숙 위원장, 이진숙 위원장이라고 그 명칭을 써달라고 부탁을 드렸으나 이진숙 위원장이 똑같이 대응했기 때문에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